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빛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새해 첫 번째 리뷰 및 구독자 이벤트 시작합니다. 전에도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는 대륙의 실수에서 나온 몬스터 파워 유니콘 xhp90.2 랜턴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몬스터 파워 유니콘 xhp90.2는 제품 보호 및 휴대를 위해 수납이 가능한 플라스틱 케이스에 들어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몬스터 파워 유니콘 본체가 들어있고 형광봉, 경광봉, 배터리 호환 변환 캡 2개, 방수를 위한 고무링과 구리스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추가 구성으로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하는데요. 몬스터 파워 유니콘은 26650 배터리 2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파란색 배터리였는데 이번에는 강렬한 레드 색상으로 새롭게 리뉴얼하였다고 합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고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내구성이 좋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어서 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서 작동시킬 수 있고 그 위에 4개의 LED 표시등이 있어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음새마다 오링 처리를 해서 생활 방수가 가능하고 하단 부분에는 희토류 자석을 내장하여 사용 시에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XHP70보다 밝은 현존 최강 밝기를 자랑하는 xhp90.2 칩셋을 사용하여 좀 더 밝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후레쉬 모드는 3가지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버튼을 누를 때마다 100% 밝기, 50% 밝기, SOS 점멸, 전원 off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보조광 COB 기능도 탑재를 하고 있어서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COB 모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COB 모드로 전환되면 버튼을 누를 때마다 백색 100%, 백색 50%, 적색 100%, 적색 SOS 점멸 등으로 사용이 가능해서 작업 현장이나 비상 등으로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파워 유니콘은 telescopic zoom 기능으로 밀고 당기는 것만으로 쉽고 빠르게 zoom in zoom out으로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손목 스트랩이 있어서 휴대 시에 안전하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추가 구성으로 제공해주는 어깨끈을 사용하면 좀 더 쉽게 휴대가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26650 배터리 2개를 사용하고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18650 호환 캡을 사용하면 18650 배터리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 시 배터리 2개를 직렬로 넣어주고 돌려서 결합만 해주시면 되고 별도의 충전기 없이 마이크로 5핀을 직접 연결해서 충전이 가능하고 USB-A 포트를 통해 보조 배터리 역할도 가능해서 비상시 스마트폰이나 기타 장비를 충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대용량 5000mAh 배터리 보호회로 건전지를 사용하여 100% 밝기에서는 3시간, 50% 밝기에서는 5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보조광 COB 100% 모드에서는 최대 10시간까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야외에서도 직접 사용을 해보았는데요. 굉장히 밝고 멀리까지 환하게 밝혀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xhp70 제품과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밝기 면에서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xhp70 제품도 꽤 밝지만 xhp90.2 제품을 켜면 XHP70의 밝기를 확 덮어버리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붉은색 경광봉을 앞쪽에 돌려서 장착을 하게 되면 경광봉 안전유도봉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 흰색으로 장착 시에는 형광봉으로 캠핑이나 낚시 등을 할 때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강력한 희토류 자석 6개가 내장되어 있지만 긴 몸체로 인해 옆으로는 부착이 안되고 천장이나 바닥면에 부착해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자동차에 부착을 할 수도 있고 작업 시 부착을 해서 작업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대륙의 실수 몬스터 파워 유니콘 제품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COB 모드까지 갖추고 있어서 야외 활동, 캠핑, 등산, 해루질, 낚시, 작업용, 비상용 등으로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유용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새해 첫 구독자 이벤트로 몬스터 파워 유니콘 제품 한 개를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